총 1년 6개월 동안 3번의 육아휴직을 썼는데 쿠팡이 저를 아내와 아이에게 최고의 아빠로 만들어줬죠. 저는 대구 1캠프에서 쿠팡 친구 일을 하고 있는 박진식이라고 합니다.
와이프 김미래입니다.
여기는 첫째 딸 7살 가온이, 그리고 둘째 아들.
5살 박기영입니다.
제가 전에는 건설업계에서 일을 했었는데 이런 육아휴직은 꿈도 못 꿨거든요. 사실 제 아내는 어린 나이에 저랑 결혼해가지고 바로 첫째랑 둘째를 가졌거든요. 와이프는 우울증까지 왔었어요. 회사 생활 유지하면서도 가정도 돌봐야 되니까 육아휴직은 정말 저한테 필요한 거였죠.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짧게는 3개월, 길게는 1년, 그래서 총 3번이나 육아휴직을 썼죠. 평일에 아무도 없을 때 한적하게 가족이랑 시간 보낼 수 있는 게 가장 큰 축복이었던 것 같아요.
바다 놀러 갔을 때 어땠어, 얘들아?
재밌었어. 엄청나게 지났어. 재밌었어요.
회사에 대한 만족도가 진짜 높아지더라고요. 친구들한테도 얘기하니까 친구들이 너 갔다 오면 책상 없어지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회사는 그런 것도 없고 심지어 쓰는 것도 진짜 쉬워요. 그냥 연차 쓰듯이 신청만 하면 일주일 안에 바로 처리되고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캠프분들도 많이 쓰고 있거든요. 저는 애들이 같이 있고 싶어하는 아빠가 정말 되고 싶거든요. 그런 점에서 쿠팡은 저희 가족을 지켜준 정말 고마운 회사입니다.